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지켜봅니다. 눈을 감고, 자, 숨을 쉬고 있죠? 한번 보세요. 숨 쉬나 안 쉬나. 자, 내가 숨을 쉰다는 나라는 생각조차 놓으면 공성이 문득 드러난다. 공성이 드러나는 건 뭐예요? 알아차림이 드러난다 이 말이죠. 호흡만 봅니다. 들으시고 내쉬고 그대로 지켜봅니다. 숨 쉬는 걸 알아차리면 돼요. 숨 쉬고 있네. 그냥 들으시고 내쉬고. 어떤 길게 쉰다 짧게 쉰다 하지도 말고 길게 쉬고 짧게 쉬고 요걸 조절할 때는 이제 습관을 들이고 알려고 할 때는 되고, 일단 숨만 보세요. 알아차림. 이게 시작이에요. 들으시고 귀로 듣고 숨 봅니다. 자, 소리가 안 들리실 때 숨을 내가 알아차림 하는 거하고, 자, 여기 지속이 되면 들려도 알아차림이 됩니다. 제가 살아있는 게 숨을 쉬고 있죠. 제일 쉬운 게 자동으로 되는 숨입니다. 자, 3분 명상합니다. 숨 들으시고 눈을 반쯤 떠도 되고 감아도 됩니다. 하단전이 어떤 반응이 있나 봅니다. 따뜻한가? 자, 이어서 하는데 하단전이 따뜻한가? 위장 좀 따뜻한가? 가슴이 따뜻한가? 부위마다 다 다르죠? 자, 요 수행을 방법을 알려드렸어요. 호흡을 관한다. 생각이 일어나면 이제 처음에는 한 몇 초 동안은 호흡만 관해져요. 쭉 하다 보면 생각이 올라옵니다. 올라오는 거 알아차리고 또 다시 호흡으로 돌아갑니다. 호흡을 알아차립니다. 알아차림을 놓아버리고 알아차립니다. 놓아버리세요. 그냥 호흡만 간만하세요.
해보시고 꾸준히 해요. 처음엔 오래 안 되면 3분도 하고 5분도 하고 시간 난 대로 하시고, 단전이 하단전이 따뜻한 분 댓글 다세요. 하단전이 따뜻합니다. 중단전 가슴이 따뜻합니다. 각자의 반응. 아니면 따뜻함이 없고 하단전 이렇게 기운이 꽉 찬 것이 뭉칩니다. 뭐 단을 수련하신 분들은 그런 느낌이 있죠. 그건 기본입니다. 그럼 하단전이 따뜻하면 하단전에 질병이 없어집니다. 중단전이 따뜻하면 중단전에 질병이 없어집니다. 그것도 하루아침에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. 따뜻하다고 이게 몇 년 계속 점점점 가야 됩니다. 기본은 무조건 따뜻해야 된다. 따뜻함이 시작이라는 거죠. 아닌 분은 앉아가 따뜻할 때까지만 하세요. 다른 목표 두지 말고 하셔야 됩니다. 이상입니다.
새 분명상, 호흡 알아차림, 들숨 날숨 자연스럽게 3분 동안 숫자 세어봅니다. 들숨 하나, 날숨에 둘, 계속 해봅니다. 성불하세요.